샬롬, 평안하셨는지요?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의 수요일입니다. 오늘 기도회를 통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서 더욱 강하게 연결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아멘. 어제자 묵상집 예화에 보면 알렉산드리아 지역에 흑사병이 퍼졌을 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흑사병이 퍼져 많은 사람이 죽게 되자 초대교회 성도들은 전염의 위험 속에서도 가정을 방문하여 병자들을 돌보았다고 합니다. 또 시신들을 수습하여 장례를 치러주기까지 하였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광경을 목격한 불신자들이 이것이 바로 나사렛 예수의 종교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있다. 이렇게 칭찬하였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불안하고 과학의 힘으로도 어쩔 수 없는 전염병의 시대에 우리 믿는 자들이 꼭 기억해야 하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백신을 투약하기 시작한 나라들이 벌써 확산세가 현저하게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이제는 두려워하지 말고 믿는 자들이 서로 돌보는 일에 힘쓰는 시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자 묵상 내용을 보게 되면 적일만벌라는 말이 나옵니다. 적게 일하고 많이 벌라는 의미의 신조어라고 합니다. 아마 많은 사람들이 바라는 말이 바로 그 말이고 그 소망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를 두고 어떤 이는 도둑놈 심보라고 말합니다. 세상 이치에도 맞지 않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적은 씨앗으로 많은 열매를 바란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믿는 사람들이 가져야 하는 태도는 어떤 것일까요? 저는 최소한 몇 가지의 원칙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일한 만큼 주시는 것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무슨 당연한 소리를 하느냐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 삶을 돌아보면 당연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에 보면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수고한 대로 거두는 삶이 복되고 형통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수고한 것보다 많이 거두면 교만해지고 게을러집니다. 아니면 그것이 당연한 줄로 여기고 탐욕이 커집니다. 수고한 만큼 거두었을 때 감사할 줄 모르게 되지요. 반대로 수고한 것보다 적게 거두는 것은 고단하고 힘든 일입니다. 수고한 만큼도 결과가 나와주지 않는다는 것은 너무나도 억울하고 고통스러운 일일 것입니다. 현대인들의 삶이 팍팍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고되게 노동을 해도 수고한 만큼의 대가를 받기가 쉽지 않다는 것이겠죠. 그러므로 일한 만큼 주시는 것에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둘째는 소비의 원칙을 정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필요에 의한 소비를 하라는 것입니다. 전쟁 후 세대는 절약 정신이 몸에 배어 있습니다. 꼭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도 무조건 아끼기만 하고 정작 필요한 때에 쓸 것을 쓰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세대는 필요에 의한 소비가 아니라 욕망에 의한 소비를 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내게 꼭 필요하지 않아도 남들이 가진 것에 대한 욕망 때문에 불필요한 소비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 능력 이상의 소비를 하다 보면 결국 하나님께 드릴 것이나 이웃에게 쓸 물질은 없게 되는 것이죠.
저는 우리 부모님의 소비 습관을 경외하는 눈으로 바라보고는 했습니다. 매달 미리 쓸 것을 정해놓고 그 이상의 것은 웬만해서는 소비하지 않죠. 그 대신 하나님께 드릴 것과 이웃들을 위해 쓸 것들을 마련해 놓는 모습은 가히 경이로운 모습인데요. 이것이 바로 경건하고 성경적인 소비 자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에게는 성경적인 소비의 원칙이 있는지요? 잠언서 십육 장 팔 절에 보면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낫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비록 많은 소득을 가진 사람은 아닐지라도 공의를 겸한 소득을 행한다면 그것이 바로 신앙적이고 경건한 소비가 아닐까요? 셋째는 자발성의 원칙입니다. 우리가 소비를 하든지 저축을 하든지 혹은 헌금을 하든지 간에 그것을 내 마음의 감동이나 원칙이 없이 누가 시켜서 혹은 부모님의 명령대로 행한다면 그 행위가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요즘 소확행이 유행하는 것처럼 작은 소비라도 나 자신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행하는 것이라면 큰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이겠죠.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이웃을 위해 사용하는 것도 자발적으로 행하는 것은 우리 자신에게 그 몇 배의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바울은 헌금하는 사람이 가져야 할 자세 중 특히 자발성을 강조했습니다. 아까워하거나 억지로 하지 말고 각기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을 말합니다. 이는 각 사람의 섬김과 헌신에 대해 하나님께서 개별적으로 판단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중요한 것은 외형이 아니라 정성을 다해 드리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도록, 은혜를 넘치도록 주십니다. 하나님이 궁핍하셔서 우리에게 헌신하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주권이 그분께 있음을 고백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성도의 헌금으로 다른 성도를 돕는 것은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는 한 가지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자원을 공급해 주심을 믿으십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사십 년을 걸을 때에 옷과 신발이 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분의 은혜에는 어떤 부족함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성도를 돕는 모든 선행을 인색함 없이 넉넉하게 감당하여 받은 은혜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욕심껏 구하는 탐욕보다 주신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자족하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로 하나님의 교회와 이웃을 섬길 수 있는 자발적인 마음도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참 많은 인내가 필요한 시절입니다. 백신 접종이 시작되기까지 넉 달 동안 인내하기란 쉽지는 않겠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기도로 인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주일날 기쁜 얼굴로 만나겠습니다.